지금 여기 아래 보시면은 이 판매액이 나와 있습니다.
937만 원.
최근에 판매됐던 제품 중에 한번 보면은 좀 자주 팔리는데 이게 새를 쫓는 기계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판매가 많이 돼서 <laughs> 네, 이렇게 상품 수집을 쭉 해놓고 이거를 또 불사자에 업로드를 시킵니다.
오. 이게 그냥 다 알아서 되는 건가요?
네, 저는 그냥 다 클릭만 계속해요. 매일매일 클릭만 클릭만 계속하고 제가 뭐 이렇게 실제로 들어가서 뭐 찾고 이런 거는 없어요.
요즘에는 좀 세상이 좋아져서 이게 다 자동으로 되는 건가요?
네, 정말 지금은 이렇게 그냥 마우스로 클릭만 하면 이게 다 됩니다.
이게 되게 쉽게 되어 있네요.
네, 해보니까 이거는 되겠는데 해서 제가 실제로 알바를 해봤기 때문에 좀 더 확신이 있어서 네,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저게 되는 게 맞나? 아니면 저거 사기 아니야? 막 이런 것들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여성분들이나 육아맘 분들한테 이 부업을 추천을 하시나요?
네, 저는 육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말 그대로 좀 디지털 노마드가 실현이 가능한 건가요?
네, 저는 실제로 한 2주 정도 해외여행을 갔었거든요.
네.
그때 다 프로그램도 다 그냥 잠깐 잠깐 시간 날 때 뭐 잠깐 들어와서 또 돌려놓고 그렇게 해서 오히려 그 여행 기간 때 주문량이 너무 많아서 네, 근데 그때 다 막힘없이 했던 게 다 그냥 자동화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 들어요. 근데 이거는 시간도 많이 투자 안 해도 되고 저같이 그냥 육아하면서 그냥 계속 그냥 프로그램만 돌려놓으면 되기 때문에 저는 진짜 많이 추천드려요. 정말 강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의정부에서 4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아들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구매 대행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이제 육아하면서 아이 어린이집 갔을 때 그래 이제 알바로 한두 시간씩 할 수 있는 게 뭘까 찾아보다가 구매대행 하시는 분 밑에서 알바로 시작을 했는데 그분이 엔잡곰 소싱기로 일을 하시는 걸 보고 이거 내가 직접 해도 되겠는데? 싶어서 <laughs> 그 알바로 하다가 직접 이제 하게 됐습니다. 네.
그 알바로 하다가 직접 이렇게 하신 분은 지금 처음 만나거든요.
<laughs> 네.
혹시 뭐 업로드 알바 같은 거 하신 건가요?
업로드 알바는 아니고 주문 처리 알바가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네.
그거는 뭐 알바몬 같은 걸로 지원을 하신 건가요?
네, 알바몬으로 지원해서 이제 알바를 하루에 한 4시간 정도씩 이제 아이 어린이집 보내고 중간 시간에 알바로 하다가 이거 집에서 해도 되겠는데 싶은 마음에 직접 하게 됐습니다.
보통 알바로 진행하는 분들은 내가 직접 사업자를 내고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근데 어떤 계기로 그거를 사업자를 내야겠다 선택을 하신 거예요?
실제로 제가 알바를 해보니까 그 주문 처리 시트를 제가 직접 작성을 했었는데 이게 돈이 좀 되는 게 이제 <laughs> 보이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 실제로 이제 물어보니까 프로그램으로만 돌려서 직접 소싱도 하고 업로드도 하고 하는데 이거 네, 돈도 되고 이게 왜냐면 실제로 알바를 해보니까 이게 돈이 되는 걸 알고 이제 그래서 좀 더 쉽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럼 기존에 그 구매 대행이라는 걸 알고 계셨었나요?
네, 제가 한 10년 전에 중국에 유학을 했었는데 그때 집에서 타오바오에서 이제 제품 사입을 해서 했었는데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했기 때문에 <laughs> 이제 그때는 잠깐 했다가 빠르게 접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알고는 있었습니다. 이런 게 있는 줄 알았는데 프로그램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몰랐어요.
그럼 이제 프로그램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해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건가요?
네, 직접 제가 한 10년 전에 했을 때 제일 힘들었던 게 상품 소싱하고 그리고 업로드하는 게 제일 힘들었었는데 이거는 제일 귀찮고 힘든 부분을 다 프로그램이 다 알아서 해주니까 그래서 시작할 때 조금 편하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구매 대행을 전업으로 하시나요? 아니면 부업으로 하시나요?
전업으로 하고 있는데 사실 저는 육아가 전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거의, 네, 일은 거의 부업처럼 하고 있습니다.
부업으로는 다른 거 소일거리를 찾아봐야겠다라고 해서 시작을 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육아에 지장이 없고 이제 아이 키우는 데에서 조금 그냥 좀 중간중간 시간 날 때마다 할 수 있는 걸 찾다 보니까 좀, 네, 편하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 구매 대행을 하기 전에는 혹시 어떤 걸 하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출산 전에는 건설업의 사무직으로 있었는데 그때 출근 시간이 7시 출근, 6시 퇴근, 굉장히 이제 업무 시간이 길기 때문에 출산 후에 다시 복직을 하기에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이제 경력을 살리지 못하고, 네, 전에는 그렇게 사무직으로 일했었던 것 같아요.
빡세네. 네. 그러면 구매 대행을 시작할 때 이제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많잖아요. 제일 내가 이것 때문에 걱정을 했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
제일 걱정했던 건 아무래도 주문이 들어올까? 물건이 팔릴까? 그런 걱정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주문이 언제 이제 많이 들어올까? 이런 걱정들이요.
지금 혹시 구매 대행 사업을 언제부터 시작을 하셨나요?
5월 달에 수강을 신청하고 했으니까 5월부터 시작은 했는데 사실 저는 수강 기간에는 좀 이제 계속 알아보고 공부하고 했기 때문에 시작한 거는 거의 6월 초 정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도 좀 차곡차곡 준비를 해서 한 달 정도 갈아 넣으신 건가요?
네, 저는 한 달 준비하고 이제 지금 갈아 넣은 게 한 달 딱 이렇게 해서 2달 정도 된 것 같네요.
그럼 두 달 정도 갈아 넣었을 때 지금 현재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지금 한 달로 했을 때 딱 한 1000에 못 미치는 한 900 정도?
900이요?
네, 900 정도 나왔어요.
오, 900이면은 뭐 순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아직 배송비를 정확히 계산 안 한 게 많아서 정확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한 200에서 300 정도로, 네, 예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쏠쏠하네요. 네. 그 혹시 매출이 기록된 거 혹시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네.
여기에서 업무를 하시는 건가요?
네. 지금 여기 아래 보시면은 이 판매액이 나와 있습니다.
937만 원. 주문 166건이네요.
네.
그러면 거의 사실 뭐 한두 달 만에 이렇게 거의 200만 원에 가까운 돈이 발생을 했는데 혹시 뭐 소감이 어떤가요?
처음에는 이제 고생했던 시간들이 막 주마등처럼 스쳐가면서 많이 감격을 했습니다.
<laughs> 감격스럽고 또 세상이 좀 아름다워 보이기도 하고. 네.
이게 되는구나라고 느껴진 거잖아요.
네. 너무 신기했어요. 실제로 막 카페 후기들을 처음에 굉장히 많이 찾아봤어요. 막 뭐 오래된 후기들부터 시작해서 최근 후기까지 웬만한 후기는 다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내가 했을 때 이 정도의 성과가 나왔다는 걸 보고 믿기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구매대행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예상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이거는 좀 달랐다 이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예상치 못했던 거는 CS가 생각보다 좀 힘들다는 거. 그걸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힘들다는 걸 좀 예상하지 못했어요. 처음에 고객 응대를 하는 거에 대해서 처음이다 보니까 좀 감정이 많이 이입됐던 것 같아요.
그럼 그 중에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고객이 있을까요?
우선 힘들었던 분을 먼저 말씀드리면 그냥 정말 단순하게 기분이 나빠서 반품을 하신 분이 계세요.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아무리 회유를 해도 결국에 해드려야 되는 게 또 있다 보니까 네, 그렇게 처음으로 이제 엄청 좀 크고 가격대가 나가는 제품을 반품해드리고 좀 속이 많이 상했던 그 기억이 남네요.
그쵸. 네. 혹시 이거는 좀 실례지만 그 반품당한 상품이 어떤 건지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기억에서는 지워버리고 싶지만 기록은 남았었던 것 같네요. 근데 그 고객명도 제가 아직도 기억하기 때문에 <laughs> 찾아보지 않아도 제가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름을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냥 바로 쳐버리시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워낙 강렬했던 분이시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얼마 안 됐을 거잖아요.
네, 맞아요. 지금 제가 취소 처리를 저한테 안 보이게 해놨어요. 일부러. 보고 싶지 않아서.
네.
그래서 제품은 안 보이는데 이게 업소용 조리대였거든요.
네. 네.
굉장히 좀 무게가 많이 나가고.
이런 게 팔리나요?
네. 이런 류의 제품은 기본입니다. 기본으로 팔리고 정말 특이한 제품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정도는 특이한 축에도 끼지 않아요. 네.
그러면은 혹시 특이한 거 판매를 하신 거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특이한 거 워낙 많아서 최근에 판매됐던 제품 중에 한번 보면은
네. <laughs> 네.
워낙 많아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 제품이 좀 자주 팔리는데 좀 특이하다고 생각이 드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새를 쫓는 기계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판매가 많이 돼서 <laughs> 네, 이게 좀 특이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찾아서 업로드를 하시는 거예요?
보통 다 프로그램으로 수집해서 네, 다 키워드를 넣으면 프로그램에서 알아서 수집도 해주고, 네, 소싱해주고 그렇게 해서 네.
네. 그럼 이거를 대표님이 그런 검색량이라든지 이 시기에는 뭐가 잘 팔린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프로그램이 주는 대로 그냥 업로드를 하시는 건가요?
네, 저는 그런 시즌 상품 이런 걸 전혀 모르고 있어요. 이거는 다 프로그램이 알아서 최근에 이제 잘 팔리는 제품, 뭐 최근에 팔렸던 제품 다 그런 것도 제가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다 기본으로 설정해 놓고 제품 수집해서 그렇게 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러면 혹시 대표님은 이제 어떻게 보면 육아랑 병행을 하시잖아요.
네.
그럼 하루 일과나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거든요.
보통은 9시에 아이를 등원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4시에 하원인데 9시부터 4시까지 쭉 이제 주문 처리하고 뭐 고객 응대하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아이를 한 9시쯤 재우는데 재우고 나서 한 10시, 뭐 11시까지 그때 이제 상품 이제 또 수집하고 그렇게 이제 낮 시간대는 현재 이제 판매되는 거라든가 이걸 좀 운영을 하는 방식으로 시간을 쓰고 저녁 때는 새로운 상품들 소싱하고 업로드하고 이렇게 시간을 조금 나눠서 하고 있어요.
혹시 상품 수집을 그냥 프로그램으로 하신다고 하셨는데 간단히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우선은 여기 이 키워드를 넣고 상품을 수집을 누릅니다. <laughs> 누르고 나면 여기 또 상품이 수집되고 다 상품 가공으로 다 돌려버려요.
네.
웬만한 건 여기서 다 검수, 다 이제 제외하고 다 검수가 기본적으로 다 되기 때문에 그냥 바로 돌려도 크게 막 문제되는 제품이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네. 오.
네, 이렇게 상품 수집을 쭉 해놓고 이거를 또 불사자에 업로드를 시킵니다. 네.
이게 그냥 다 알아서 되는 건가요?
네, 저는 그냥 다 클릭만 계속해요. 매일매일 클릭만 클릭만 계속하고 제가 뭐 이렇게 실제로 들어가서 뭐 찾고 이런 거는 없어요.
아, 그럼 요즘에는 좀 세상이 좋아져서 이게 다 자동으로 되는 건가요?
네, 정말 10년 전만 해도 다 진짜 고생해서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그냥 마우스로 클릭만 하면 이게 다 됩니다.
네. 이게 되게 쉽게 되어 있네요.
네.
그럼 기존에 아까 전에 말씀하신 대로 주문 처리 알바를 하다가 요거를 발견을 해서 내가 이제 직접 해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건가요?
네. 아, 사장님이 보면은 <laughs> 그때 그 사장님이 보면 좀 민망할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그분이 이거를 알려준 건가요? 아니면 그냥 발견을 한 건가요?
그분이 이 프로그램을 이 문자 보내는 이거를 저에게 알려주시느라 제가 어쩔 수 없이 이거를 볼 수밖에 없었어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근데 처음에는 여기 앞에 뭐 엔잡곰 엔잡곰 써있는데 이게 뭔지 몰랐는데 이게 뭐 여기서 다 제공해 주는 거라고 듣고 이렇게 막 하나하나 다 주는 거면은 내가 할 게 없겠는데 싶어서 네, 혼자 알아보고 이거 내가 해야겠는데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렇게 마음 먹기가 쉽지 않은데 되게 대단하시네요.
실제로 알바를 해보니까 이거는 되겠는데 해서 그런 제가 실제로 알바를 해봤기 때문에 좀 더 확신이 있어서 네, 했던 것 같아요.
하긴 보통 이거 알바를 안 해봤다면 아, 저게 되는 게 맞나?
네, 네, 맞아요.
아니면 저거 사기 아니야? 막 이런 것들 많잖아요. 근데 막상 해서 이거 진짜 주문이 들어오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직접 하신 거네요.
네, 맞아요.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입문하기는 좀 수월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구매 대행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이 구매 대행의 가장 큰 단점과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딱히 생각나는 건 없지만 단점이라고 한다면 조금 약간 고독하다?
아,
<laughs> 혼자 앉아서 매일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네, 좀 고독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쵸. 거기다가 또 사무실에 나가는 게 아니라 집에서 있으니까 약간 좀 범위가 좁아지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집에서 하루 종일 그냥 일 앉아서 하다 보니까 조금 고독하게 일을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가끔씩 중간중간 산책도 나가기도 하고 그렇게 약간 기분 전환을 해주고 있기는 한데 네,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좀 화면만 들여다보고 좀 외로운 사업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구매 대행을 하시면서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인가요?
가장 힘들었을 때는 사실 그 고객들 응대하는 그런 CS 말고는 딱히 힘들거나 스트레스 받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없어요. 네. 뭐 일이 아이고, 잠시만요.
CS 전환인가요?
네. <laughs> 일이 힘들거나 하지는 않아요.
<laughs> 네.
이거는 다 프로그램이 알아서 해주고 또 뭐 주문 처리도 사실 어렵지도 않고 요즘에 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또 주문 처리도 서비스도 가능한 거기 때문에 주말에 좀 바쁘거나 평일에 좀 놀러 가거나 할 때는 그냥 주문 처리 그냥 서비스를 맡겨버리거든요. 그래서 사실 일이 힘든 거는 없어요. 그냥 고객 상대하는 게 조금 스트레스 받는다 뭐 이 정도?
근데 원래 고객 상대하는 거랑 주문 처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직접 하거든요.
네.
근데 주문 처리 부분이 어떻게 맡길 수 있다는 건가요?
아, 저도 이거는 정말 이것까지 다 해버리면은 정말 손 할 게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거 주문 처리는 웬만하면 제가 하려고 시간 남을 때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면은 주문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고객님들 주문 들어온 거를 그냥 이거 클릭하고 네, 의뢰하기 버튼 누르면 여기 이렇게 대행 중으로 바뀌면서 여기 이 프로그램을 관리하는 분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일하시는 분들이 이 주문을 다 처리를 해주세요. 배대지에 접수, 그 상품 접수라고 해야 되나요? 그 접수까지 다 해주시고 알아서 해주시기 때문에 이거를 맡겨놓으면은 솔직히 진짜 거의 한 90%? CS를 뺀 나머지 일은 제가 할 게 전혀 없어요.
거의 그냥 완전 자동화가 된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것까지 저는 지금 사실 주문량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이어서 이것까지 하면 너무 할 게 없어서 <laughs> 지금은 그냥 제가 낮 시간대 그냥 주문 처리를 하고 있는데 근데 사실은 이것까지 맡겨놓으면 진짜 할 게 없어요.
아, 그러면 그 시간이 엄청 절약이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부업으로 하거나 육아로 하기에는 정말 추천을 많이 드려요.
그러니까 육아를 해서 부업을 찾거나 아니면 여성분들이나 좀 걱정하시는 게 뭐 프로그램 해준다고는 하는데 내가 컴퓨터를 잘 모른다, 나는 컴퓨터 다룰 줄 모르는데 이게 할 수 있냐 라는 걱정이 있거든요. 혹시 가능한가요?
네, 제가 좀 제 그 얘기를 하자면 <laughs> 제가 이거 프로그램 사용하다가 앞에 여기 이 프로그램 여기 뭐 이게 뭔가 막 버튼이 잘 안 눌릴 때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문의를 드렸더니 F5를 누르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근데 저는 F5가 뭔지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F5를 누르고 되네 싶어가지고 이거 F5가 뭔데 되는 거야? 그랬더니 새로 고침입니다. <laughs> 이 얘기를 그때 처음 들었을 정도로 이런 거를 잘 할 줄 몰랐어요. 근데 그만큼 저같이 잘 못하는 분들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게 다 알아서 자동화가 잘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성분들이나 육아맘 분들한테 이 부업을 추천을 하시나요?
네, 저는 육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침 저녁으로 뭐 아이 잘 때라던가 뭐 낮잠 잘 때라던가 그럴 때 그냥 클릭만 해놓으면은 뭐 알아서 상품 업로드 되고, 그리고 주문 들어오면 또 주문 대행 의뢰 눌러놓으면 되고, 이게 클릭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시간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할 수 있어서 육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말 그대로 좀 디지털 노마드가 실현이 가능한 건가요?
네, 저는 실제로 그 한 2주 정도 해외여행을 갔었거든요.
네.
그때 다 주문 대행, 이 주문 처리도 다 대행을 맡기고 프로그램도 다 그냥 잠깐 잠깐 시간 날 때 뭐 잠깐 들어와서 또 돌려놓고 그렇게 해서 오히려 그 여행 기간 때 주문량이 너무 많아서 주문이 여행 기간 때 터져갔기 때문에, 네, 근데 그때 다 막힘 없이 했던 게 다 그냥 자동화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 들어요.
진짜 여행 다니면서 일이 가능하구나. 네.
네, 맞아요.
이거 원격으로 들어와서 하시는 건가요?
네, 이 컴퓨터는 항상 켜놓고 원격으로 들어와서 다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근데 여행 다니면서 진짜 그 어떤 날은 하루도 그냥 못 들어올 때가 있었어요. 노느라 바빠서.
네.
근데 이제 그럴 때는 뭐 다음날 잠깐 들어와서 또 클릭 클릭 클릭만 해놓고 그렇게 해서 여행 기간 때는 정말 편하게 일을 했었어요.
여행 다니면서도 일하고 이렇게 하는데 남편분께서는 반응이 어떤가요?
그냥 처음에는 그게 사기 아니냐, <laughs> 무조건 어떻게 매출이 나올 수가 있냐, 뭐 이런 반응이었는데, 네, 실제로 이렇게 좀 성적이 나쁘지 않은 걸 보고 지금은 이제 좀 반응이 달라졌죠.
<laughs>
<laughs>
어떻게 달라졌나요?
이제 조금 더 투자를 해보라는 식으로 <laughs> 사업자를 조금 더 늘려라, 뭐 이런 <laughs> 내용에 이제 조금 더 이제, 네, 호의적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 <laughs> 그러니까 아이 육아해 주는 것도 고마운데 돈까지 벌어주니까 사실 엄청 속으로 행복하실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그쵸. 이제 퇴사를 꿈꾸고 있을 정도로, 네, 되게 좀 거는 기대가 많이 큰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퇴사하시면 안 되는데.
네, <laughs> 네.
그죠? <laughs> 이거는 사실 부업으로도 가능하니까 퇴사를 꿈꾸지 말고 그냥 직접 해라 이렇게 하셔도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나중에 정 이렇게 막 탐내는 것 같으면은 그냥 이제 하는 방법 알려줄 테니까 알아서 해라, 뭐 이런 느낌으로 갈까 싶습니다.
<laughs> 그러면 뭐 남편분도 남편분이지만 뭐 친구나 가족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대부분 일을 한다고 하면은 육아에 좀 소홀하지 않나, 뭐 소홀해지지 않냐, 뭐 이런 반응들이 많고, 가족들은 대부분 약간 그런 반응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한편으로서는 오랫동안 일을 쉬었으니까 일을 다시 하는데 어렵지 않냐 이런 말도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근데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자세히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이라 생각하고 실제로 일하면서 그냥 보여줄게 이런 식으로 해서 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충분히 육아에 전혀 소홀함 없이 계속 일상에 뭐 문제 없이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네, 가족들은 오히려 신기해하는 것 같아요. 네, 시간 투자를 별로 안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또 돈은 버는 것 같고 이런 반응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끝까지 안 믿는 경우가 많아요.
네.
뭐 다단계 이런 거 당하면 어떡하지? 막 걱정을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남편분도 이미 확인했으니까 강력하게 아 이거 진짜 되는 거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랑 진짜 맞나 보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네, 처음에 막 수강한다고 하고 막 수업 들으러 다니고 막 그랬을 때는 사기 아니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laughs> 가족들이.
네.
근데 실제 이렇게 결과 딱 한 달, 거의 한 달 조금 두 달? 두 달, 넉넉히 두 달인데 두 달 만에 이렇게 결과 나오니까 다들 네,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나중에는 이제 좀 이렇게 더 인정을 넘어서 이제 와 하면서 이제 좋아하겠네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이 사업이 초보자분들도 진입하기가 쉬운 사업인가요?
네, 저는 알바 경험이 있었다곤 하지만 알바를 되게 짧게 했어요. 한 일주일?
<laughs>
<laughs> 일주일하고 이건 무조건 된다 하고 한 거였는데, 저도 거의 초보죠. 완전히 이제 초보인데도 네, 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중간중간 좀 막히는 거 있으면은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문의드리면은 네, 빠르게 알려주시기도 하고.
대표님, 그러면 매출과 순수익을 늘리기 위해서 앞으로 뭐 시도해보고 싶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지금 사업자를 조금 한 10개 정도 더 늘릴까, 지금 당장은 아니고 한 달 안에, 한 달 정도 뒤에 뭐 이렇게 사업자를 조금 더 늘릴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사업자가 제가 10개 정도 되는데 이 10개도 한 달 만에 이런 좀 매출이 괜찮은 걸 확인을 했으니 사업자를 조금 더 늘려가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사업자를 왜 늘리는 거지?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그쵸. 사업자 하나당 이제 상품을 10,000개 정도, 스토어에 10,000개 정도 판매할 수 있는데, 이제 사업자를 늘리면은 한 개에서 두 개가 되면 2만 개, 3만 개, 4만 개 쭉쭉쭉쭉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매출과 판매량에 굉장히 영향이 커요. 그래서 사업자를 늘리는 게 매출에 영향이 크기 때문에 네, 사업자를 늘릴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이 구매대행 사업을 진행하는 방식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업로드에 충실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근데 추가적으로 뭐 다른 사업을 해보고 싶다던가 이런 거를 도전을 해봐야겠다 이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쿠팡을 안 하고 있는데 나중에 개인적으로 쿠팡도 한번 입점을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
혹시 쿠팡을 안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는 다 대량으로 업로드를 하기 때문에 쿠팡에 입점했을 때 좀 페널티라는 그런 게 조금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쿠팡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해외 구매대행 지금 하고 계신데 이 사업을 하면서 가장 삶에서 이게 바뀌었다 뭐 이런 것들이 있나요?
일단 물건을 보는 시선이 많이 <laughs> 바뀌었습니다. 물건을 볼 때 세상엔 내가 모르는 물건과 이게 뭐지, 이걸 왜 사지 싶은 물건들도 사는 사람들이 많구나라는 네, 그런 생각도 생기고, 그리고 이제 물건의 단가라던가 막 이런 거를 조금 보는 시선이 바뀐 것 같아요.
막 그 타오바오 카메라로 찍고 막 그렇게 해보셨나요? 길 가다가?
아, 네, 해봤습니다.
<laughs>
실제로 어제 저희 아이가 그 장난감 RC카를 사달라고 했는데 이게 그냥 사려고 하면 한 20만 원 하더라고요.
비싸죠.
네. 그래서 타오바오에 <laughs> 사진 찍어서 검색했더니 확실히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긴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구매를 하신 건가요?
구매는 이제 지금 아이와 이제 이걸 사주면은 뭘 할 거냐, 뭘 해줄 거냐, 이 지금 조율 중이어서 아직 결제는 안 했습니다.
네. <laughs> 그럼 같은 상품인데 타오바오에서 사면 더 싸다는 건가요?
네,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대표님이 지금 어쨌든 지금 한 달 반, 한 두 달 정도 되셨는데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난 이걸 해서 효율적으로 해야지 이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저는 지금 한 수강부터 지금까지 한 2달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한 첫 달은 조금 이렇게 막 좀 소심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돌아간다고 하면 첫 달부터 좀 공격적으로 업로드를 할 것 같아요.
그게 다인가요?
네.
아, 업로드하면 그냥 매출이 발생되는 구조인 건가요?
<laughs> 네. 네, 업로드만 하면 무조건 매출이 발생되기 때문에 지금 이게 거의 6월에 업로드를 시작해서 이제 7월에 매출인데 7월에 지금 현재까지 이제 매출인데 거의 한 달 정도의 매출인데 만약에 이제 시간 돌아간다면 5월에 시작하자마자 업로드를 무조건 해서 매출을 좀 더 빠르게 발생을 시킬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업로드하는 게 어렵지 않나요?
업로드는 이것도 다 프로그램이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네. 아, 되게 단순하게 이제 갖춰져 있는 건가요?
네, 수집도 프로그램 해주고 업로드도 프로그램 해주고 뭐 주문이 들어오면 주문 처리도 프로그램 해주고 다 프로그램 해주고 제가 중간에 할 거는 고객 이제 제품 문의라든가 그런 뭐 CS 그런 것들, 이게 이 프로그램 자체에서 통관번호에 대한 요청도 해주기 때문에 제가 고객한테 주문이 들어왔을 때 개인적으로 연락할 일도 없고 이거는 다 자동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네, 할 게 없어요, 진짜.
네.
<laughs>
기존의 구매 대행은 사실 노가다성이 짙었거든요.
네.
근데 그것들이 이제 다 자동화가 됐다는 거군요.
네.
아,
제가 일주일 동안 알바했을 때 그때 그 주문 처리했을 때만 해도 그 사장님도 이 자동화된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확실히 이제 지금하고 차이가 많이 났었는데 지금은 진짜로 제가 손댈 게 없어요. 네. <laughs> 네.
네. 세상이 많이 좋아졌네요. <laughs> 네.
네. 정말 손 안 대고 매출 나오는 거의 그런 구조가 됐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러면 대표님 마지막으로 이 구매대행 사업을 이제 부업으로 해볼까? 아니면 나 육아하고 있는데 시간이 없는데 이 구매대행 사업으로 그래도 분유값이나 기저귀값 벌어볼까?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그분들한테 한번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이 용품이라던가 육아하는데 돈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데 사실 저도 이제 그냥 기본 정도만 해서 뭐 그 애 키우는데 좀 보탬이 되자 이런 마인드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거를 조금 넘어서서 아, 이거는 되니까 그냥 계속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됐거든요. 근데 이거는 시간도 많이 투자 안 해도 되고 저같이 그냥 육아하면서 그냥 계속 그냥 프로그램만 돌려놓으면 되기 때문에 저는 진짜 많이 추천드려요. 정말 강추.
아,